감기는 누구에게나 쉽게 찾아오는 질환이지만 특히 시니어에게 감기는 단순한 불편함이 아닌 위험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젊었을 때는 며칠 쉬면 낫던 감기가 나이가 들수록 폐렴, 기관지염, 심장질환 악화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니어에게 감기는 반드시 초기에 잡고 절대 방치하지 말아야 하는 병입니다. 이 글에서는 시니어가 감기를 이기는 확실한 비법을 면역력 강화, 생활습관, 음식, 운동, 실내 관리, 감기 걸렸을 때 대처법 까지 전부 정리해서 알려드립니다. 1. 시니어가 감기에 특히 약한 이유. 나이가 들면 우리 몸에는 자연스럽게 다음과 같은 변화가 나타납니다. 면역 세포 활동 감소, 체온 유지 능력 저하, 근육량 감소, 체력 저하, 만성질환 증가, 당뇨, 고혈압, 심장병 등. 이로 인해 감기 바이러스에 노출되면 회복 속도가 느리고 합병증으로 발전할 위험이 매우 높아집니다. 그래서 조금 추우니까 며칠 기침하면 괜찮겠지 하고 넘기면 위험합니다. 이 감기를 막는 가장 강력한 무기, 면역력. 감기는 바이러스 질환입니다. 즉, 우리 몸의 면역력이 강하면 감기에 잘 걸리지 않고 걸려도 빨리 낫습니다. 시니어 면역력을 지키는 핵심 5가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충분한 수면, 균형 잡힌 식사, 적당한 운동, 체온 유지, 스트레스 관리. 이 5가지만 지켜도 감기 확률은 절반 이상 줄어듭니다. 3. 시니어 감기 이기는 음식 비법. 단백질은 면역력의 기둥입니다. 면역세포는 단백질로 만들어집니다. 시니어는 특히 단백질 섭취가 부족하기 쉬운데 그러면 감기에 더 잘 걸립니다. 추천 음식: 달걀, 두부, 생선, 닭고기, 콩, 청국장. 하루 손바닥 크기 단백질 2번에서 3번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따뜻한 국물 음식은 최고의 보약. 차가운 음식은 체온을 떨어뜨려 감기를 부릅니다. 반대로 따뜻한 국물은 기관지를 보호하고 면역세포 활동을 높여줍니다. 추천 음식: 미역국, 된장국, 북엇국, 닭곰탕, 생강차, 대추차. 비타민C는 감기 예방의 핵심. 비타민C는 감기 예방에 직접적인 도움을 줍니다. 추천 과일: 귤, 오렌지, 키위, 딸기. 하루 한 번 과일 하나만 드셔도 효과가 큽니다. 4. 감기를 막아주는 시니어 맞춤 운동법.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독입니다. 시니어에게 가장 좋은 운동은 매일 꾸준히 할 수 있는 가벼운 운동입니다. 아침 햇빛 보며 10분에서 20번 걷기, 실내 스트레칭, 의자에 앉아서 다리 들기, 손목 발목 돌리기. 운동을 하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체온이 올라가며 면역 세포 활동이 활발해집니다.
하루 10분만 움직여도 감기 예방 효과는 분명히 나타납니다. 5. 감기 예방의 핵심은 체온 유지. 시니어는 체온이 1도만 떨어져도 면역력이 30% 이상 감소합니다. 외출 시 목도리, 모자, 복대 착용, 실내에서는 양말 신기, 얇은 옷 여러 겹 입기, 찬바람 직접 맞지 않기, 자기 전 따뜻한 물 샤워, 족욕 10분. 이 습관만으로도 감기 발생률은 크게 줄어듭니다. 6. 실내 공기 관리가 감기를 좌우합니다. 겨울철 환기를 안 하면 실내 공기에는 바이러스, 세균, 먼지 가 가득 쌓입니다. 하루 2번 이상 창문 열기, 가습기 또는 젖은 수건 활용, 난방 과도하게 하지 않기. 건조한 공기는 기관지 점막을 망가뜨려 감기를 쉽게 만듭니다. 7. 감기 초기에 반드시 해야 할 행동. 감기 초기에 이렇게 하시면 대부분 악화 없이 회복됩니다. 몸이 으슬으슬할 때 즉시 따뜻하게 하기, 생강차 따뜻한 물 마시기, 무리한 외출 금지, 기침, 목 통증이 시작되면 충분한 휴식, 수분 섭취 늘리기, 필요시 병원 조기 방문. 며칠 더 지켜보자는 생각이 폐렴으로 이어지는 가장 흔한 시작입니다. 8. 시니어가 절대 하면 안 되는 감기 습관. 감기 걸렸는데 술 마시기, 땀이 난다고 찬 바람 쐬기, 약을 아무거나 복용하기, 기침 참기, 이불 덮고 땀만 빼기. 특히 감기약은 반드시 본인 복용약, 혈압약, 당뇨약과 상호작용 확인이 필요합니다. 9. 독감 예방접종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 65세 이상 시니어는 독감 예방접종이 무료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독감은 일반 감기와 달리 고열, 극심한 근육통, 폐렴 위험이 매우 높습니다. 나는 건강하니까 괜찮다가 아니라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한다는 개념으로 반드시 맞는 것이 정답입니다. 10. 감기를 이기는 가장 강력한 습관 정리. 매일 따뜻한 물 충분히 마시기, 단백질 국물 식사 챙기기, 하루 10분 걷기, 목, 배, 발 따뜻하게 유지하기, 실내 습도 관리, 감기 초기 절대 방치하지 않기. 이 6가지만 지켜도 시니어 감기는 충분히 이길 수 있습니다. 마무리 한마디. 감기는 가볍게 지나가는 병이 아니라 시니어에게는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신호입니다. 하지만 오늘 알려드린 음식, 운동, 체온 관리, 생활습관, 초기 대처법을 잘 지키신다면 감기는 충분히 예방할 수 있고 걸려도 가볍게 넘길 수 있습니다. 부모님, 가족, 이웃 어르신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 이 정보 하나가 누군가의 겨울 건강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저장 꼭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시니어 건강, 생활, 재테크, 힐링 정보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